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직접 가르쳐 주신 거룩한 예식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지난주에 우리 김건일 목사님께서 설교해 주셨던 바로 세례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 나누게 될 성만찬, 성찬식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셨고 지키라고 얘기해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생긴 이래로 이 두 가지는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우리가 지키고 있는 거룩한 예식입니다. 성찬식은 우리가 많은 설교를 들었겠지만 결국 예수님의 몸된 떡을 먹는 것이고 그의 피를 상징하는 포도주를 마시는 것입니다. 혹시 자린고비라는 단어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모르시는 건가요? <laughs> 들어보셨죠? 예, 좀 이렇게 구두쇠 같은 한 인물이 밥을 먹을 때에 찬을 몇 가지 두지 않고 귀한 이 굴비를 이 천장에다 매달아서 이렇게 구경하고 먹지는 않고 밥을 먹지만 저 굴비를 보면서 내가 먹고 있구나 먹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아주 구두쇠같이 그렇게 생활하는 건데, 뭐 이후에 이제 에피소드를 들어보니까 그렇게 가난했던, 그리고 또 가난하진 않았지만 그렇게 아주 구두쇠같이 생활했지만 남이 어려울 때는 직접 도와줬다라는 뭐 이런 예화도 있지만, 어찌됐든 중요한 것은 이 자린고비, 굴비가 이 머리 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먹지 않고 보면서 내가 먹고 있구나 먹고 있구나 이렇게 상상하면서 이렇게 아끼는 모습을 우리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두 가지를 먹고 마시라고 했는데, 첫 번째는 성찬식의 떡을 먹으라고 하셨고 성찬식의 이 포도주를 마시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떡과 포도주가 의미하는 것은 너무 분명합니다. 떡이 의미하는 것은 생명을 의미하는 것이고, 이 포도주가 의미하는 것은 죄사함을 받게 하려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다라는 것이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이 떡과 잔의 의미입니다. 그런데 수많은 신앙인들이 이 떡과 잔을 마시라고 한 이 명령에 따라서 그것을 행동하고는 있지만, 우리는 다시 한번 되짚어 보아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이 성찬식을 자림고비와 같이 먹고 마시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찬을 명령하셨을 때에는 이 떡을 먹을 때에 그냥 단순히 떡을 먹는 게 아니고 이 잔을 마실 때에 단순히 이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나의 몸이고 이것이 나의 피로서 너희에게 죄사함을 얻게 하고 생명을 주고자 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명령한 것이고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찬식을 할 때에 떡을 먹을 때 그리고 잔을 마실 때에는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그의 보혈이 나에게 임재하고 있다라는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먹고 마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냥 의례, 매 순간 절기가 되면은 먹고 마시는 행위라고 생각하여서 그냥 넘어갈 때도 있겠지만, 만약 우리가 그냥 그렇게 먹고 마시고 지나가는 절기의 행사의 하나로 먹고 마신다면 우리는 굴비를 보고 먹지 않고 보내는 것처럼 이 성찬식을 그냥 구경만 하다가 나와는 아무런 상관없는 그러한 예식으로 마치게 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잊으시면 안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성찬식을 먹고 마실 때 어떤 마음으로 먹고 마셔야 되나라고 했을 때, 우리는 이 떡이 우리 예수님의 몸이고 이 잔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라는 그러한 임재하신다라는 그러한 마음을 갖고 우리는 먹고 마셔야만 합니다. 과거 로마가 이스라엘을, 아니 이 유대 땅을 통치하고 그 지중해 연안을 통치할 때 교회를 많이 핍박했었습니다. 그런데 핍박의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은 바로 이 식인 문화가 너희들에게 있기 때문에 내가 교회를 핍박한다라는 명분으로 많은 교인들을 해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오해를 살 수밖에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부분이었습니다. 얘네들이 사람의 살을 먹는구나. 이 사람들이 사람의 피를 마시는구나 라는 오해를 가지고 교회를 핍박했던 도구로 사용을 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이것을 끊임없이 놓지 않고 이행할 수 있었던 건 우리의 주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셨고 이것을 행하라는 명령을 주셨기 때문에 죽음을 무릅쓰면서도 그들은 이 성찬을 이어갔던 것입니다.
그렇게 이어온 성찬이 지금 이 시대에 극동 지역에 있는 이 조국 대한민국에서도 그 교회에서도 지금 이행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귀하게 이어진 성찬식이 우리에게 결코 의미 없는 자린고비식 그러한 성찬이 되지 말길 간절히 소망하고 정말 먹고 마시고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될 줄 믿습니다. 바로 이 믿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생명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나를 살려주시고 죄를 씻어주셨다라는 이 믿음으로 먹고 마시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제가 이 믿음과 관련됐을 때 이야기하는 아주 좋아하는 예화가 있습니다. 우리 가족들이 식사를 다 같이 하게 되면은 그 지불을 보통 누가 많이 하냐면은 가장 되어주는 분이 결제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맛있게 먹고 마셨는데 나중에 갈 때는 누구 한 분이 항상 결제해 줍니다. 가장 어른 되시는 분이 결제하고 나가죠. 그런데 그 순간 우리는 어떻게 그 이후의 행동을 어떻게 합니까? 아, 아버지가 결제했어도 혹시 어머니가 결제했어도 나는 내가 먹은 거 내가 또 결제해야지 하는 마음을 혹시라도 갖는 분이 있습니까? 아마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바보고 멍청이일 것입니다. 이미 누가 결제를 하고 나갔습니까? 우리의 가장 되시는 어머니나 아버지가 회식하고 결제하고 나갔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생명 되어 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는 피를 흘려 주셨다라는 우리에게 그 증거를 우리에게 성찬식을 통해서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내 죄값을 치러주신 예수님이 그 예수님의 결제로 말미암아 그냥 식당 문을 나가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내 죄값은 내가 해결해야지 하는 마음으로 끊임없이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어떻게 해결할까, 어떻게 해결할까 하는 마음으로 많이 내가 선한 일 해야지, 착한 일 해야지, 공덕을 쌓아야지, 이런 마음을 갖고 신앙하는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새가족부에 있다 보니까 그런 질문을 하게 되거든요. 오늘 돌아가신다면 당신은 천국에 있을 수 있겠습니까? 질문을 할 때 기존 신자들 중에도 많은 사람들이 저는 오늘 천국을 못 갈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유가 뭐냐고 물으면은 뭐라고 합니까? 예?
아직 내가 좋은 일을 많이 못해서 죄를 많이 저질러서 그래서 오늘 죽으면 아직 천국에 못 갈 것 같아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와 그의 보혈의 핏값을 얘기하고 들었지만 그것을 온전히 먹고 마신 적이 없던 겁니다. 그냥 예배의 자리에 참여했지만 정말 자린고비식으로 구경만 하고 좋은 얘기 듣고 좋은 예배 드리는구나, 그리고 나와 상관없이 또 지나가는 일들이 매 순간 반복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다시 한번 이 성찬식을 통해서 깨달아 알아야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떡과 그 생명, 우리를 죄에서 해결해 주신 보혈의 핏값을 먹고 마시는 것은 내가 확신하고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구원받았다는 믿음의 고백이고 믿음의 행동이어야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이제는 우리의 수많은 죄 때문에 죄책하여 하나님 이 죄를 감히 예수님께서 내 이 큰 죄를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더 잘해야지요 라는 이러한 오해, 이러한 잘못된 신앙을 다 내팽겨 주시고 이미 주님께서 그의 살과 피로 내 모든 죄를 해결해 주시고 나에게 생명 주셨지요 하는 믿음으로 성찬식에 참여하시고 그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확신을 갖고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랬을 때에 오늘 우리가 함께하는 이 성찬식이 우리에게 정말 의미가 있고 자린고비식이 아니라 저 굴비 떼서 오늘은 내가 이 굴비를 진짜로 먹고 마시고 느끼고 내 영양분으로 취한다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정말 기쁨의 행복의 성찬식을 이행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